참 예수님, 오늘은 지극히 예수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심 대축일입니다. 어, 그리고 또 사제 성화의 날이기도 하죠. 아, 저희 사제들이 예수님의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어, 닮을 수 있도록 또 함께 에, 또 기도해 주시며 오늘 복음 묵상 함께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어, 네, 제가 아, 예수님의 이 따뜻한 어, 성심이라고 하죠. 거룩한 마음을 닮고 싶어서 예수님 저에게 당신 마음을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오랫동안 이렇게 해왔는데 안 주시더라고요. 그렇지만 뭐 그래도 옛날보다는 조금 미직지근해진 것 같아요. 옛날에는 찼거든요, 얘가. 굉장히 찼었는데 요즘에는 좀 차다라는 생각은 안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를 위해서 많이 울어주시는 분들에게도 제가 너무 이제 머리만 뜨겁고 심장은 좀 차가웠던 때가 있는데 지금은 머리도 뜨겁고 심장은 조금 미지근해지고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음, 언젠가는 또 성령으로 이렇게 불타서 나의 모든 것을 또 이렇게 내어줄 수 있는 예수 성심을 닮은 사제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양팔기도 매일 오 단씩 꼭 바쳐주시기 바라고요. 아, 또 복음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날은 준비일이었고 아, 이튿날 안식일은 큰 축일이었으므로 유다인들은 안식일에 시신이 갑자기 매달려 있지 않게 하려고 십자가에서 못 박힌 이들의 다리를 부러뜨리고 시신을 치우게 하라고 빌라도에게 요청하였다. 그리하여 군사들이 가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다른 사람의 다리를 부러뜨렸다. 예수님께 가서는 이미 숨지신 것을 보고 다리를 부러뜨리는 대신 군사 하나가 창으로 그분의 옆구리를 찔렀다. 그러자 곧 피와 물이 흘러나왔다. 이는 직접 본 사람이 증언하는 것이므로 그의 증언은 참되다. 그리고 그는 여러분이 믿도록 자기가 진실을 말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그의 뼈가 하나도 부러지지 않을 것이다 하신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이런 일들이 일어난 것이다. 또 다른 성경 구절은 그들은 자기들이 찌른 이를 바라볼 것이다 하고 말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그들은 자기들이 찌른 이를 바라볼 것이다. 네, 우리는 어디서 태어났죠? 바로 예수님의 심장에서 태어난 사람들인 거죠. 부모님의 심장에서 자녀들이 태어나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죠. 하와가 아, 태어나게 만들기 위해서 하느님께서 아담을 깊이 잠드신게 한 다음에 아담에게 이미 숨을 불어넣으셔서 아담은 성령으로 가득 찬 사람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가 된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사람과 성령을 받은 사람과는 다른 거죠. 그래서 성령을 받으면 뭘 내놓을 수 있게 되느냐면 심장을, 그게 이제 갈비뼈로 표현이 된 거죠. 그 갈비뼈를 빼내서 하느님께서 하와를 만드신 것처럼 두 번째 아담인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깊게 잠들게 하신 다음에 두 번째 아담의 옆구리를 열어서 거기에서 피와 물을 뽑아서 두 번째 하와인 교회라고 하는 것을 만들었죠. 그래서 교회는 아, 그러니까 옆구리에서 우리는 뭐로 태어난 거예요? 성사로 태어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성사, 세례성사, 견진성사, 성체성사, 뭐 이런 칠성사가 다 예수님의 심장에서 나온 피와 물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피는 죄가 씻겨지고 물은 그 씻겨진 깨끗한 곳에 오시는 성령이라고 상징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피는 성모님이 필요가 없으셨어요. 왜? 원죄가 없으셨으니까. 그냥 물만, 성령님만 오셔서 예수님이 잉태하시면 됐거든요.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그러면 완전히 하느님을 잉태한 다른 종류의 인간이 된 거죠. 그렇죠? 인간이면서 동시에 하느님인 존재가 되는 거죠. 그렇게 교회가 탄생을 한 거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렇게 죽지 않으시면 아, 그런 교회가 탄생할 수가 없는 거고 저희도 탄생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게 저도 어, 제 심장을 여러분들에게 내놓고 싶기는 한데, 어, 그게 이제 성령의 힘으로 되는 건데, 어, 이제 충분히 내놓냐, 또 그거는 아닌 거죠. 에, 또 매일 강론을 올리지만 미리 올려놓고 놀러 다닐 거 다 놀러 다니고 또 게으르고 어, 또, 또 먹고 마시고 사람 만나고 또 그런 걸 좋아해서 또 그렇게 많은 시간도 어, 소비하면서 에, 하다 보니 이제 항상 에, 죄송한 마음뿐인 거죠. 근데 어, 예수님의 성심을 묵상하다 보니까 어, 그게 좀 맞는 것 같아요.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실까? 자녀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희생하신 아버지의 마음은 모든 것을 희생하고 어떠한 마음이 드실까? 전에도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아이를 뭐 모든 것을 다 해서 키워놓고 나중에 아이한테 뽑아 먹으려고 하면서 며느리를 막 갈궈가지고 며느리가 자살하게 만들고, 그래서 아들이 다시는 안 본다 엄마, 그리고 이제 도망가 버렸죠. 그러니까 엄마가 평생 내가 너한테 해준 게 얼만데 라고 이렇게 섭섭해 한다면 그 사랑이 예수님의 성심에 같은 사랑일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성령을 받아서 하는 사랑은 내가 아무리 줘도 항상 부족하게 느끼는 것 같아요. 왜? 항상 받은 게 더 많으니까. 그래서 에, 아버지들의 어떤 에, 그 유튜브에 나오는 이 이야기가 있잖아요. 이 소방관들인가요? 아무튼 이분들에게 이제 애 젊은, 그러니까 어린 아이들이 있는 젊은 아빠들인 거죠. 그 젊은 아빠들에게 이제 설문조사를 하는 거죠. 설문조사를 하면서 음, 아이, 이제 이분들이 이렇게, 예, 그러니까 뭐 아이들 사진은 뭐 몇 장 가지고 있냐, 그리고 뭐 아이들한테 사랑한다는 몇 번 했냐, 뭐 아이들을 뭐, 어, 잠자는 모습을 뭐 지켜본 적이 있냐, 뭐 이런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하는데 반쯤 넘어가니까 그 뒤에는 그 아이가 아버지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버지의 사진은 몇 장 가져 있냐, 여러분 아버지가 주무시는 모습을 어, 본 적이 있냐, 아버지를 사랑한다고 안아드린 적이 있냐, 뭐 이렇게 하니까 아들에게 내가 하는 거에 비해서는 너무 터무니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아버지에 대해서는 내가 너무 무심하고 있었구나 라고 하고 있을 때 갑자기 이 티비가 탁 켜지면서 미리 녹화해 놓은 아버지의 그 녹화본이 딱 뜨는 거죠. 그러면 아버지들이 여러분이 나오시는데 다 하나같이 아, 내가 더 잘해줬어야 하는데, 근데 이 아들은 분명히 아버지로부터 받은 것에 대해서 내가 보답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 아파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아버지는 충분히 많이 해주신 거죠. 근데 아버지는 진짜 다 하나같이 미안하다 라는 말밖에 안 하는 거예요. 내가 미안하다. 너무 엄했던 것에 대해서 미안하다. 그리고 내가 아, 또 조금 더 돈이 많았으면 더 해줄 텐데 미안하다. 내가 게을렀던 것에 대해서 미안하다. 다 미안하다는 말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말을 들은, 듣는 이제 젊은 아빠들은 또 눈물을 흘리죠. 그리고 이제 뿅 하고 또 그분이 이렇게 방으로 들어오셔서 이렇게 안아주시는 거죠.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한번 보시면 너무 감동적이고, 예, 그런 내용인데, 음, 아버지들은 진짜 모든 걸 주고 미안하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죠? 내가 너한테 얼마만큼 했는데 네가 요거밖에 나한테 안 해주니? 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어, 내가 사랑을 받아서 하는 사랑이 아니라 내 힘으로 그냥 사랑을 하려고 했기 때문에 내가 힘겨워서 이제 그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닌가 싶은 거죠. 따라서 예, 정말 예수님의 사랑은 아버지로부터 뭘 받았어요? 하느님 아버지로부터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그 성령 받은 성령에 대해서 내가 예, 그, 그것에 보답하기 위해서 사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내어주어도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도 예, 우리를 위해서 항상 내어주시면서도 미안해 하시지 않을까. 그래서 또 사제인 저도 사제 성화의 날인, 예, 그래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워라 라고 해서 내가 예수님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라고 하는 이런 사랑하는, 음, 과정 중에 내가 신자들한테 내가 매일 이렇게 강론 올리면 신자들은 고마워해야 되는 거 아니야? 조금이라도 뭐 이런 마음을 갖는다면 이것은 내가 이 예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아서 하는 그런 사랑이 아니, 아닌 거죠. 그렇죠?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사랑을 아주 많이 받았는데 만약에 그 사랑을 내가 줄 사람이 없다면 나는 진짜 나에게 사랑을 줬던 그 아버지나 하느님을 뵈러 갈 수 있을까? 어떤 오비에스인가요? 거기에서 나온, 어, 제목이 뭐냐면, 어, 그 멜로다큐 가족에서 미안하다 보고 싶구나 라고 하는, 어, 여기에서 이 아버지가 지금 아들 산소에 와서 마구 울고 있는 거예요. 뭐 그래서 저는 보니까 이제 아들이 하나밖에 없었나 그랬더니 쌍둥이 아들이었어요. 그 위에 누나도 둘 있어요. 그런데 이제 늦둥이 쌍둥이 아들이었던 거죠. 그 쌍둥이 아들 중에 한 명이 아르바이트 하다가, 어, 이제 사고가 나서 이제 죽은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평택에 사시는 분인데 이 산소는 충주에 있어요. 그러니까 평택에서 충주 동안 새벽 네 시부터 매일 아이에게 아이가 좋아하던 음식들을 엄마가, 엄마나 누나가 싸주면 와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내 아들이 이런 걸 좋아하는 걸 몰랐었네. 미안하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당신이 이렇게 사랑할 수 없었던 것에 대한, 아, 엄청난 후회, 예, 그리고, 예, 내가 이렇게라도 뭔가 한을 풀어야 될 것 같은, 그래서 매일매일 오는 거예요. 매일매일. 그리고 이제 이분이 카센터를 조그맣게 하시는데 아무튼 거기 가기 전에 새벽마다 일어나서 매일매일 와서 이렇게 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녀들이 많아요. 그렇죠? 딸 둘 있고 아들 한 명 남은 아들이 있는데도 이렇게 아, 울고 있는 것은 이제 내가 받은 사랑에 비해서 너무, 어, 하느님 너무 이렇게, 그러니까 이분은 볼 때 분명히 아버지로부터 사랑을 많이 받으신 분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받으신 분에게 너무 죄송한 거예요. 이렇게 내 아들이 죽어서 그렇게 받은 것에 대해서 더 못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저도 신자분들한테 성체를 영할 때도 아, 신자분들 덕분으로 내가 아, 신, 신, 성체를 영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또 이런 에, 강의 같은 거 할 때도 아, 신자들 덕분에 내가 나도 묵상하고 나도 좋은 거 하느님께로부터 받는다 아, 라고 이런 생각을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잠깐뿐이죠. 음, 어, 그래도 <laughs> 이제 여러분 덕분인 거죠. 어, 그래서 바다씨가 있죠. 어, 그 에스이에스 나오는 이 바다는 아버지하고 엄마하고 이제 집이 너무 가난해서 어, 이제 성당에서 마련해준 성당 좀 지키는 집이었나 봐요. 조그만 집에서 살면서 뭐 고등학교 때도 이제 등록금도 제때에 내본 적이 없고, 근데 아버지가 이제 죽을 병에 걸렸다가 어, 이제 또 딸을, 딸을 뭐 조금이라도 키워야 되니까 <clears throat> 수녀님 되기를 원했대요. 근데 키워야 되니까 이제 그 본인이 이제 몸이 아프면서도 어, 창을 잘하셨나 봐요. 그러니까 아버지도 노래를 잘하셨던 거죠. 그러니까 창을 이제 밤무대에 가서 맨날 맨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얼핏 들었는데 하, 나가기 싫다 오늘은. 그런데 딸을 위해서 계속 이제 나갔던 거죠. 지금 인순이 씨 뭐 둘 다 천주교 신자네요. 이 두 분이 이제 아버지라고 하는 노래를 함께 부르는데 이 바다 씨는 감격해서 노래를 못 부르는 거예요. 계속 눈물, 아버지의 그 사랑을 생각하니까. 어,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아버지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다면 내가, 어, 그런데 내가 자녀에게 그렇게 사랑을 못한다? 그러면 감히 아버지를 볼 수 있는 마음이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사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성심이라는 거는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너무 많이 사랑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 때문에 항상 내어주면서도 그 받은 사랑에 온전히 보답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항상 미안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해다가 에스이에스, 에스비에스, 에스이에스, 어, 죄송합니다. <laughs> 에스이에스에 나와서 이제 일 년 동안은, 일 년이라면 겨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찬물로 목욕을 했대요. 왜? 부모님은 아직도 찬물로 하고 계신데 그렇게 가난하게 살고 계신데 자기만 뜨뜻한 물로 할 수가 없어서 찬물로 했다는 거죠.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아, 부모님이 내가 하느님의 예수님이 나를 이만큼이나 사랑해 주시고 저렇게 했는데 내가 그냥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내가 가진 뭐라도 좀 내어주려고 이렇게 찬물로라도 좀 이렇게 고통을 조금이라도 받으려고 하는 건데 아무리 해도 예, 그것을 이제 갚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예, 그분께 미안한 건데 내가 주고 있는 사람에게도 미안한 거죠. 왜? 그 내가 받은 사랑만큼 사랑해주지 못하니까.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예수 성심은 아버지로부터 받은 이 성령을 어, 온전히 우리에게 분명히 주시기는 하지만 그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너무 지극하시기 때문에 에, 우리에게 주는 것 때문에 우리에게 내가 이만큼 너희 했으니까 너희는 막 나중에 제대로 안 하면 죽어 뭐 이런 게 아니라 어, <laughs> 항상 미안한 마음이 아니실까. 우리에게 다 주시면서도. 예, 그래서 저희 어머니도 어, 이렇게 항상 예, 이렇게 저희에게 미안하다. 아, 내가 조금이라도 잘 살았으면 예, 조금 잘해 주었을 텐데 예, 라고 하지만 예, 저희 어머니도 예, 이분이 바로 저희 어머니는 아니신 건 아시죠? 예, 그런데 이제 저희 <laughs> 어머니도 어, 뭐 라면만 먹을 때도 있었고 어, 뭐 그렇기도 하지만 뭐 바, 근데 이 어머니가 그러는 거죠. 그래도 너희를 굶긴 적은 없다. 아, 라고 하는 거죠. 저는 이 어머니가 뭐 지금 생존해 계시지만 나중에 하늘나라 가서도 어머니 아버지께 조금 너무 죄송스럽지 않게 적어도 예, 우리 신자들에게 묵상을 굶기지는 말아야겠다. 그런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나 이제 그분들이 그렇게 하신 것에 비하면 예, 사실 그분들은 전쟁처럼 사신 거죠. 뭐 저처럼 뭐 조금 묵상하고 뭐 이렇게 해서 이 정도가 아닌 거죠. 저는 함께 해드리려고 뭐 고생하는 게 얼마 안 되는 거죠. 그분들 고생하는 것에 비하면. 그러니까 아무튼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예수님 마음이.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당신의 살과 피를 내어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돌아가시고 하셨지만 내가 너한테 이만큼 줬어 막 이런 게 아니라 어, 항상 미안하다 아, 다 주시면서 그래서 우리들도 이웃들에게 우리 모든 것 심장까지도 내어주면서도 참 미안하다 이거밖에 못 줘서 라고 하는 마음, 뭐 안 주면서 미안한 거는 그건 안 되고 <laughs> 심장까지 다 내어주면서 또, 어, 이렇게 하, 그 받은 사랑에 너무 어, 보답할 수가 없는 지금 상황이라 다 주면서도 너무 미안한 상황, 예, 그것이 바로 예수 성심의 마음이 아닌가 생각하며 저희들도 그 받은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정말 저희 목숨을 이웃에게 내어주면서도 항상 이곳밖에 못 줘서 미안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예수 성심을 닮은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